근데 예수님이 보내신 성령은 우리 속에 오셔가지고 그분이 영원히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하나는 뭐냐? 성령님이 우리에게 권능을 주세요. 권능. 그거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일을 교회와 성도들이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저도 아무리 생각해봐도 기도해봐도 목회를 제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주시는 그런 지혜와 능력으로 하는 거지, 우리 인간적인 능력과 지혜로는 금방 한계가 있어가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성령과 동행하면서 그분의 권능을 받아서 모든 시험 이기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님의 족보가 다시 한번 등장합니다. 족보가 나오면 뭐라 그랬죠? 제가 우리 창세기 할 때 족보가 등장하는 것은 앞에 역사를 정리하고 뒤에 역사를 시작하거나 사건이 바뀔 때 하는데, 오늘 예수님의 공적 사역이 시작되면서 예수님의 족보가 쫙 정리됩니다. 예수님은 서른 살쯤에 세례를 받고 공적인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왜 서른 살일까요? 퀴즈. 왜 서른 살일까요? 네, 이거는 유대인 사회에 공직에 나갈 수 있는 나이가 이제 서른 살입니다. 서른 살. 그 문화를 뛰어넘으신 게 아니고 그 문화 속에서 살아가셨습니다. 그래서 그 틀 안에서 살아가시기 위해서 서른 살쯤 되었을 때 세례를 받고 사람들 앞에 정식으로 등장했습니다. 이십삼 절이 그 말이죠. 같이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 삼십 세쯤 되시니라. 사람들이 아는 대로는 요셉의 아들이니 요셉의 위는 헬리요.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으로부터 해가지고 계속 위로 올라가는 족보. 우리가 마태복음에서는 어떻게 됐죠? 마태복음에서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하면서 아브라함부터 밑으로 내려오는 그런 족보였는데, 여기 누가복음의 족보는 예수님부터 자꾸 올라가요. 예수님 위는 요셉이요, 요셉의 위는 헬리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할아버지가 누구요? 헬리다 이 말이죠. 헬리의 위는 누구요? 누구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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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마태복음의 족보는 아브라함부터 내려와요. 예수님까지. 근데 여기서 족보는 올라갑니다. 그리고 요셉의 아들이라고 다 안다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예? 그 서른 살쯤 시작했는데, 아, 이는 요셉의 아들이니. 그 사람들은 요셉의 아들이 뭔가 이렇게 뭘 말씀을 정-, 전하러 다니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요셉의 아들로 출발해서 위로 위로 가다가 누구까지 가요? 아브라함에서 멈추는 게 아니고 하나님에게까지 올라갑니다.
이게 누가가 아주 기술적으로 적고 있는 거예요. 이분은 요셉의 아들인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나님까지 올라갑니다. 삼십팔 절에 보세요. 중간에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읽어보시고 삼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시니라. 예수로 출발해서 누구까지 올라갑니까? 족보가 하나님까지 올라가요. 이건 아주 누가가 의도적으로 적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원래 인간의 후손에 있으면 아담에서 끝이 나야 되잖아요. 또 믿음으로 시작했으면 아브라함에서 끝이 나야 되는데 예수님으로부터 출발해서 하나님까지 올라갑니다. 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은 아브라함부터 시작하는 족보로 마태복음 일 장 일 장이 일 장 일 절이 시작하잖아요. 그 이유는 왜 그러냐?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향해 쓰여졌거든요. 주 독자층이 그 당시에 유대인이었어요. 그 유대인은 믿음의 조상이 아브라함이니까 아브라함부터 내려와가 예수님까지 왔지만은 누가는 이방인 데오빌로 각하에게 쓰는 거잖아요. 온 세상을 향한 복음이기 때문에 하나님까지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이셨지만 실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원래 위치는 하나님 옆이죠. 근데 이 땅에서는 요셉 옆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위는 요셉이요 하면서 쭉 올라갑니다. 그리고 남성 위주의 이 족보로 쫙 올라가요. 근데 마태복음에서는 여성이 등장합니다. 중간에 네 명이 등장해요. 예? 거기 뭐 그 여호수아가 정복할 때 여리고성에 거기 있었던 라합이 나오기도 하고, 또 유다의 며느리가 나오기도 하고, 또 그리고 룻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마리아가 등장하거든요. 거기에. 왜냐, 유대인의 이 족보를 따라서 설명하기 위해서. 근데 누가복음에서는 쫙 올라가가지고 하나님에게 딱 멈춥니다. 왜냐, 하나님과 예수님을 연결하는 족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님 따라왔어요 지금. 그래서 이 족보가 참 이 등장하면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로 믿어야 돼요. 지식적으로 좋은 말씀을 하시고 일 종교를 창설하신 사 대 성인 중에 한 명으로 믿는 게 아니고 나의 구주, 나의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래야 효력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좋아하면서도 믿지 않는 자들도 많았어요. 우리가 흔히 뭐 마하트마 간디 같은 경우에는 참 인도의 성자로 취급될 정도로 아주 그렇게 비폭력 그런 운동을 하시고 그 가난하게 살고 예수님의 그 복음서를 그래 좋아했대요.
그렇지만 그가 예수를 믿었다고는 대부분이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의 삶을 따르고 예수를 좋아하고 예수의 그 교훈을 따르고 이랬지만 예수님 자체를 구세주로 믿었다는 기록은 없다. 뭐 이렇게 흔히들 말씀하는데 그거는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만약에 그분이 믿었다면 구원받는 것이고 예수님을 따라 그렇게 청빈하게 또 이웃을 사랑하며 살고 예수님 말씀 좋아해 하는데 그쳤다면 이 구원이 어렵다는 것이죠. 무슨 말이 따라왔죠? 그 여러분들도 말씀도 좋고 다 좋은데 예수를 나의 구주로 아직까지 믿지 않으셨다면 오늘 성령 세례를 통해 믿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만민의 구주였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그 만민 속에 포함된 것입니다. 이 사실 위에 저와 여러분의 신앙을 세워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영원까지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군지 우리가 누가복음을 계속 살펴보면서 복음서를 살필 때 예수님이 누군지 분명하게 아시고 그 예수를 우리의 구주, 그리고 여러분 개인의 구주, 나의 주님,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시고 믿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육체로 오셔서 우리와 똑같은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육체로 오시고 세례를 받으시고 또 우리에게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성도들, 특별히 또 영상으로 말씀을 듣는 분들 중에도 아직 예수님이 믿어지지 않는다면 주님께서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풀어 주셔서 예수가 구주심을 고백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오백칠십오 장을 찬양하겠습니다.